안녕하세요. 동대전캠퍼스 6학년 이정민입니다. 오늘은 4단원 비례식과 비례배분 1단원 비의 성질을 소개해 보겠습니다. 1. 비의 전항과 후항. B 4대 5에서 기호 앞에 있는 4를 전항, 뒤에 있는 5를 후항이라 합니다. 2. 비의 성질. 비의 전항과 후항에 0이 아닌 같은 수를 곱해도 비율은 같습니다. 예. 이 표를 보면 0에서 3으로 3에서 6은 2배, 4에서 8은 2배, 3대 4 비율로 3대 4, 6대 8로 나타냈을 때 이걸 분수로 나타내면 8분의 6은 약분해서 4분의 3으로 나타내면 비율은 같은 걸 알 수 있습니다. 예제 0.5 대 1.3을 가장 간단한 자연수의 비로 나타내시오. 0.5와 1.3에 곱하기 10을 하여서 5, 13. 그래서 5대 13이 가장 간단한 자연수의 비로 나타낸 것입니다. 감사합니다.